아,
이거 살인기 소리 듣고 그냥 안 오려고 했나 보네.
그런데
다행이다. 진짜 생각한 대로 될 줄은 몰랐지만 진짜 해주네, 개꿀. 우리 맛있게 먹어야지.
실베 많아 여기.
응?
내가 다 먹음.
<laughs> 괜찮,
새끼들. 날 쏴?
뒤질라고.
여 집 안에서 싸우는 중. 몰라 가봐.
와우. 오, 오케이, 오케이.
너네도 맞을 준비를 해야 돼.
<laughs> 옥테테님은 지금 막을 수가 없다.
아,
하나 다운.
나이스.
아래 아래.
응? 야, 너무 안 돼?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둘 다 그래? 하나 컷?
어?
여 건물에서 온다.
나이스.
옷 바로 갈아입어. 또 오고 있어.
어.
어? 우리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느려진다.
요 위에 하나?
나이스.
나이스 끝.
어, 사실 용훈이가 옥테인의 재능이 있고 내가 레버넌트의 재능이 있던 게 아닐까?
어.
<laughs> 아니, 이 난전을 이겼다고?
여기. 아니 옥테인 빠르니까 왔다 갔다 하기 개편하긴 한데?
그리고 너 두 명이랑 싸우는 거 개 잘 버텼어.
나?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초반에 용훈이가 눕혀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어그로 끌린 걸걸? 제대로 나 못 싸운 걸걸?
그래가지고 개 잘 버티길래 내가 들어갈 시간까지 나오더라고.
음, 이것이 레버넌트?
그래가지고 바로 얼터네이터가 불을 뿜었지.
이것이 옥테인?
<laughs> 아, 우린 지금까지 잘못된 캐릭터를 키우고 있었어.
<laughs> 어, 그런 것인가? 그랬던 것인가?
사실 현덕인 지브롤터의 재능이? <laughs> 하나만 먹어야겠다.
그거 총 3개임.
뭐야, 두 개가 교체했었구나.
응.
아, 여기 누가 총 가는 게 있었는데?
아이고, 나도 만들어야겠다.
아,
얼터네이터가 불을 뿜긴 했지만.
아, 기 올라가는 거 미쳤네, 진짜.
경계 중입니다.
좋습니다. 캐머네. 같이 갈게. 또 있어, 사슬 버튼.
역시 꿀파밍지.
역시 산책로야.
고!
이야.
<clears throat>
응? 벌써 사라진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덜덜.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깝치면 안 되겠다. 저 크레이버 있는 팀이다, 저기.
해치움 당해져 버린다.
나약한 6배로는 크레이버님을 상대할 수가 없어.
야라이버님은 신이야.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
잠깐만.
응? 이렇게 집에 잠깐 대기 타야지 뭐.
이게 떨어진다.
응?
에.
에. 데모손 난 자자메.
에.
예,
예. 데모손 난 자호라. 옥테테님. 저건 또 뭐야? 제작구. 자문자답.
크레이버를 내놔. 크레이버를 내놔라, 이 못된 놈들아.
우리 옥테테님이 쓰고 싶다신다. 저기 소리 들리는데?
열심히 하시잖아.
<laughs> 응? 저기? 아니, 제가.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응?
내려간다.
응?
뺐는데?
왜지? 우리가 올라가 보아서 보면 되지. 여기서 궁 쓰고 갈까, 그러면? 궁 쓴다?
어?
점프해 없지.
있어, 있어. 이거 타고 내려간다면 쓸게.
반대. 어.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응? 상관없어. 한 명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응?
이거 어디야?
여기.
아,
어이? Crack?
쏘는 중.
36댐. 컷.
Nice.
나이스 끝. 끝났네. 한 팀 끝났어.
어, 깜짝이야.
Easy peasy.
Lemon squeeze.
어디 갔지? 어?
어,
응, 잘 있어. 난 갈 거야.
오케이.
여기도. 하나 crack.
응? 어. Where are they? 우린 그냥 여기 자리 먹으면 될 듯?
여기 하나, 이쪽 방면 하나.
음.
쟤네?
아이, 에탄 있는 애가 있나? 제발 박스에.
나도 지금 에탄 없어서 큰일 났어. 에탄 있으면 나도 좀 말해줘.
가라.
하나 crack.
크레이버 crack 하나?
어우. 어, 괜찮냐?
응? 어, 혼자 가는겨?
아니, 앞에까지는 조금만 갈게.
돌아올 준비 해놔야 돼. 어어.
미안해요.
안 돼.
미치, 숨어 있었어.
응, 그니까 이거 한 칸 한 칸 앞으로 전진해야 됐는데.
<laughs> Sorry, sorry. 오, 뭐야. 노란 shield 언제 얻었대?
Crack.
어, 왜, 아이.
Crack?
하나 컷. Crack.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컷. 하나 더 crack.
뭐였어?
호라이즌 내 death box 쪽에 있어.
어우, 이게 안 보여.
시궁에 지가 빨리고 있다. 호라이즌.
나이스. 카라이버, 카라이버.
위에 호라이즌 한 명.
어, 저기 있다.
저 혼자 갔거든, 지금? 어, 살리는 소리 아니야?
살리네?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지브롤터 판단 좋다.
근데 그 와중에 살아가지고 용훈이가 뭐 하나 해줬어.
<laughs>
어그로 끌어줘가지고 나 개 잡았다, 진짜.
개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얘가 옥테인이 거의 안 해본 거여가지고 그 빨치는 아직 못 고쳤네.
당연하지, 형. 나 못 참아.
어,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거기서 어그로 개 끌어줘가지고
<laughs>
나를 안 쏘더라고.
음.
옥테테님 쏘더라고.